아우. 아우. 야.
야.
<laughs> 야, 종우가 개재밌어.
이거 먹다가 이거 없나 고기.
<laughs> 라이벌 기계과의 양파 까기와 전작과의 양파 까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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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신경전. 아, 이거 기습 공격. 야, 저 오른쪽은 뭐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하나도 안 까졌어. <laughs>
안 까져.
자, 종건이 지금 거의 피니시 라인에 달려갑니다. 피니시 라인. 아, 역시 전작과 소감 어떻습니까, 소감?
아, 역시 양파 까기 전작과.
<laughs> 오, 아련한 주인공.
불쌍하네.
아, 얼굴이 더 이뻐진 것 같아.
아, 그럼.
어우씨.
줌에서 찍어.
어우씨, 야, 노짱 아주 그냥, 뻔히 그냥. 우와. 여친구함.
얘네도 먹으라고 그런 거야? 먹지 말라고.
뺑이 비빔면. 아, 이게.
야, 골뱅이를 봐야 돼, 야, 골뱅이가 비벼진다.
아, 아, 야,
골뱅이가 골뱅이가 비벼진다.
옆에는 골비네가 있다. 골비네가 있어, 골비네. 야, すごい. 야, 골뱅이.